제34과 교회의 사명, 예배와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이 땅에 있는 동안 예수님께서 맡기신 여러 가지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합니다. 교회가 이 땅에서 행해야 할 사명인 하나님께 대한 예배와 기도, 전도와 선교, 교육과 봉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입니다. 첫 번째, 예배. 인간의 최고의 목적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온전히 그를 즐거워하는 일을 위해 예배를 통해 이루어가며 이는 하나님의 명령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성령 안에서 진심으로 정성으로 예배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으시고 복을 주십니다. 예배의 어휘, 구약에서의 어휘, 아바드, 섬김과 봉사라는 뜻입니다. 성전에서 드리는 공식적인 예배에 대해서 이 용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샤하, 자신을 엎드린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사람들이 마음과 몸을 가지고 최대한 존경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약에서의 어휘, 프로스키네오, 절하다, 굽어 엎드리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4장 10절에 예수께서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섬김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란 뜻을 보여주고 있어요. 라트레이아, 섬긴다라는 의미로 지위가 높은 자에게 봉사의 뜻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레이투르기아, 예배 의식과 관계를 맺는 단어로서 백성을 위하여 일한다는 뜻. 이 말은 기독교에서 성례전이나 그 외 특수한 의식을 집행할 때 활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에는 제사장의 직무, 그리고 그리스도의 직분, 교회의 예배 등을 표시하는 구체적인 단어가 되었습니다. 둘째로 예배의 역사적 흐름, 구약에서의 예배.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으며 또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는가에 대하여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족장시대의 예배. 이스라엘 족장은 예언자, 제사장, 왕으로 불렸는데 이들은 공적인 예배에서 예배를 집행한 일을 행했습니다. 족장들은 가족과 더불어 이동할 때 어디든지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처럼 족장들이 행한 예배는 예언적이며 제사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예언적인 요소란 족장들 개개인이 하나님과 직접적인 접근을 통하여 얻은 것인데 거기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자신의 목적을 밝히셨습니다. 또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희생의 제물을 드리면서 인간들이 앞으로 계속해야 할 예배의 모범과 필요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율법시대의 예배. 율법시대의 공적인 예배는 성막을 중심으로 거행되었으며 이 시기에는 성막 이외의 다른 곳에서는 희생제물을 드리는 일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나아가 이 시기의 예배는 상징적, 모형적인 예배였는데 미래에 나타날 영적 진리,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역사에 대해 상징하는 것입니다. 성전 예배. 솔로몬의 성전과 더불어 제2는 크게 발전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를 지키기 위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올라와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였습니다. 절기와 희생, 제물과 함께 정성어린 제식과 의식은 발전되어 백성에게 그들의 죄와 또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깨우쳤습니다. 포로기 이후의 예배. 이스라엘이 멸망하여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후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한 예배가 불가능하게 되었고, 그래서 성전 예배 대신 회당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회당은 집회하는 집 또는 모이는 곳을 의미하는데 이곳에서는 말씀의 낭독과 설교가 예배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흩어진 유대인들이 거주하는 곳이면 어느 곳에든지 설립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유대인들이 국가적, 정치적 독립을 상실한 후에도 율법을 중심으로 한 유대교 사상과 교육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신약에서의 예배, 예수님 당시의 예배. 예수님 당시 예배는 회당에서 거행됨과 동시에 성전에서도 거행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가르치셨다고 마가복음 14장 49절에 말씀하고 있으며, 그리고 회당에서 거행하는 안식일 예배에 참석했으며 또한 회당에서 설교하셨다고 누가복음 4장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성령 강림 이후 시작되는 교회 시대 예배의 기초를 이루셨습니다. 사도시대의 예배. 예수님이 승천 이후 오순절 성령 강림과 함께 새로운 형태의 교회 예배가 시작되었고 사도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중세교회의 예배. 기도 역사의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온 것은 로마의 콘스탄틴 대제가 주 313년 기독교를 공인한 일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동굴에서 나온 은신처들 찾아 소수가 모였던 예배를 한 곳에 집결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으며 이들의 수용을 위해 대형교회를 건립하게 되었고 그리하여 각처에 대성전을 건축하며 이와 함께 성직자의 권위와 위치가 확대되었습니다. 한편 예배 조건들은 외형적인 형식과 의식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나갔어요. 인위적인 정교한 형식은 수많은 기도문을 비롯하여 기독과 교창을 양산하였으며 특히 만찬은 미사에 있어 적극적 신비의 형상으로 이해되는 결과를 가져와 구약의 제사제도로 되돌아가는 느낌마저 갖게 되었고, 그리고 마리아의 숭배를 비롯해 수많은 성자와 유물 숭배 사상이 나타나게 되었고, 결국 중세교회 예배는 예배 참된 의미를 상실한 채 면죄부 판매와 같은 모순을 낳게 되었습니다. 종교개혁 이후의 예배. 중세교회의 잘못된 예배는 마침내 1517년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을 계기로 변화되었으며 정통적인 의식과 예배에서 자유로움을 주장하는 부류가 생겨나 예배의 참다운 특질을 추구하기 시작했으며, 성도들은 예배에서 자유롭게 찬양을 부르며 라틴어가 아닌 자국의 언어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회중 앞에서 예배를 강조하고 카톨릭에서 주장하는 의식 중 침례와 성찬 의식만 거행하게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예배의 본질. 기독교에 있어서 공적 예배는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집에서 거행되는 예배를 의미합니다. 기독교 예배는 은혜의 개혁의 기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로 하나님과의 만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예배의 성격. 하나님 중심의 예배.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예배는 언제나 하나님과의 부르심과 은혜의 계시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예배의 중심은 예수님, 예수님 중심의 예배. 예수 그리스도는 공적 예배의 중보자이시며 예수님이 아니면 인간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수도 없고 또 아버지를 볼 수도 없다고 요한복음 14장 6절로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공적 예배의 중보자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예배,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는 인간 중심의 예배가 아닌 하나님 중심의 영적 예배입니다. 모든 예배는 인간 중심의 예배가 아닌 하나님 중심의 영적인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려야 합니다. 다섯 번째, 예배의 구성 요소, 찬양. 음악적인 요소를 사용하여 드리는 찬양은 예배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음악은 구약시대부터 사용되어 왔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음악적인 요소는 계속되어져 왔으며 예수님이 탄생할 때 천사들이 찬양을 불렀으며 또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이 있은 이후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로 가실 때 찬송을 불렀다고 마태복음 26장 26절로 30절에 말씀하고 있으며 바울과 실라는 감옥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바울은 에베소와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가르치며 권면할 것을 당부했다고 에베소서 5장 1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신약성서 곳곳에 찬양의 단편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4절.
기도. 사람들은 찬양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때문에 기도는 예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으며 예루살렘에 있던 초기 기독교인들의 특징 중의 하나로 기도하는 일에 힘쓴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전달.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모든 예배의 지침이 됩니다. 성경 봉독. 성경 봉독은 그 자체가 예배이며 성경을 읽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설교. 설교는 성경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전달하여 그들의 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현장화하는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설교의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예배에서 설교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룩하도록 하는데 관심을 둬야 됩니다. 설교는 언제나 하나님의 구속 사건 속에 초점이 맞춰져야 하며 설교는 은혜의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헌금. 헌금은 감사와 헌신의 표시며 초대교회에서는 집사가 헌금을 관리했으며 이것을 교회 운영과 복음 전파를 위하여 사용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교회 성례전. 기독교 예배 역사에 있어서 성례전의 의미와 비중은 교회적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교회가 예배를 드리는 현장적 측면에서 매우 소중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성례전이 이론적 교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만남, 예수님과의 연접이라는 가장 중요한 신앙 표현과 경험을 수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례, 침례. 성도는 침례를 통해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 죽어 장사된 바 되었으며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새 생명으로 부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침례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과 연합되는 것을 세상에서 공식적으로 공포하는 것입니다. 성찬. 우리는 주님의 성찬을 대할 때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살을 지키시고 피를 흘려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새롭게 깨닫고 기념하며 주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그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새롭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사명에서 기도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아버지와 자녀의 대화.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와 자녀들의 일생적인 대화를 나눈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절대적인 복종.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우리 뜻에 의하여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복종시키는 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주 절대의 주권과 권위를 갖고 계시는 전능자이며 우리는 그의 자녀인 것입니다.
기도의 목적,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기 위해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전붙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게 하십니다. 성경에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사함의 확신을 위해서 기도는 우리에게 죄사함의 확신을 심어주고 의로운 사람으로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새 힘을 줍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맡기기 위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무 짐도 없이 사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와 같은 짐을 대신 짊어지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질병에서 고침받기 위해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질병을 고침받을 수 있고 그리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침받기 위해서 병을 치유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모든 성도들에게 마귀를 쫓아내는 권세의 책임을 부여하여 주셨다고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4장 7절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시험을 당할 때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고 또 시험에 들었을 때라도 건져내 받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22장 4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형태 세 번째, 통성기도와 묵상기도가 있습니다. 통성기도는 마음의 생각을 입술로 통하여 소리나면서 그 기도를 할 때 잡념이 들지 않게 하며 자기의 기도 소리를 들으면서 생각이 집중되기 때문입니다. 합심기도. 합심기도란 두 사람이 이상이 마음을 같이하여 뜻을 다하여 서로 협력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금식기도. 금식기도는 전심전력하여 기도를 드리기 위해 자신의 음식을 먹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금식기도를 함으로써 인간의 내부에 자리 잡고 있던 모든 욕망 대신 기도의 능력이 충만하게 됩니다. 방언기도. 방언기도는 인간이 알지 못하는 성령의 언어로 기도하는 것으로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여 우리의 발성과 영을 사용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기도의 순서. 하나님의 이름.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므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감사와 영광. 하나님께 죄에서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방향에서 기도할 수가 있어요. 자신이 처한 모든 삶의 여건 속에서 감사와 제목을 찾아서 감사를 드려야 되며 이웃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감사드려야 하며 하나님을 향해서 그리고 그분의 행하신 모든 역사에 대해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회개. 지난날에 자신의 죄와 실수와 허물을 잊거나 살피며 또 오늘 하루 동안 죄와 하나님의 뜻에 살지 못한 것을 고백하며 보혈의 피에 의지하여 회개합니다.
간구, 자신이 하나님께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의 소원을 아뢰고 문제도 아뢰며 모든 필요사항을 구합니다. 또한 교회와 교역자와 선교를 위해서도 구합니다. 끝마침, 간구를 하며 기도를 마치게 되는데 기도를 마칠 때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으로 마칠 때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됩니다. 다섯 번째, 기도 시 유의사항. 목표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무엇을 기도하실 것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노트를 갖다 놓고 기도 제목을 하나하나 적어가면서 기도할 수도 있어요. 미리 기도 제목을 정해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기초를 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아무리 기도의 목표가 분명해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면 응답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와 용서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보혈의 피에 의지하여 우리가 지은 죄를 회개하고 돌이킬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믿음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믿음, 즉 이성적인 믿음으로 구별됩니다. 하나님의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주어주시는 그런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들어오면 이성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이라도 확고하게 믿어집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돕기 위해 우리 곁에 와 계시며 우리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님께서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기도를 도와주신다고 로마서 8장 26절에 말씀하고 계세요. 뜨거운 소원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기도했는지 안 했는지는 내가 마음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 내 자신이 먼저 압니다. 입으로 시인하고 믿음으로 선행해야 합니다. 입으로 시인하고 믿음으로 선언해야 한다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마음의 확신을 입으로 선언하고 담대히 명령해야 합니다. 건강은 다가올지어다. 물질의 축복은 받았다. 자녀들은 순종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을 믿습니다. 환경 가운데서 창조적 역사가 일어나는 위대한 선언입니다. 할렐루야. 수고하셨습니다.